혼자 어떻게 한다고?
두 번 자면은 유치원에 번수 물 들려주고 번수 물 마, 먹은데.
응. 응. 어, 진짜?
응.
범수물이 뭐야?
몰라!
물을 만드는 거야?
어, 초콜릿으로 물 만들어서 초콜릿을 넣어서 번수물 만들었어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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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걸로 분수물을 만들었어?
어, 그것도 이제 초콜릿으로 바뀌게 됐어.
그래서 먹었어? 응. 초콜릿이 분수로 바뀌었어? 그래서 다 만들고 나서 냠냠 먹었어요?
사진 찍고 그냥 먹는 친구 있었어.
사진 찍고. 헉!
바로 누구실까요?
아, 서아론!
네.
음, 서아똥!
네.
음, 서똥룬!
아니에요! 네.
그럼 누가 먼저 먹었지? 사진 안 찍고?
음, 바로 혼, 승, 핀.
응? 홍승민! 홍승민 사진도 안 찍고 먹었구나.
그냥 먹었어.
아, 그랬구나. 재밌었어, 오늘?
어, 똑바로 안 찍, 똑바로 안 꼽고 그냥 이상하게 <laughs> 꼽았다.
어. 응. 아, 그랬구나. 아니, 요리 활동 재밌었어요?
이상, 한, 한 예언도 이상하게 꼽았다.
학년 이상이 꽂고.
바나나 먼저 꼽았어.
바나나를 먼저 꼽았어?
아.